우와. 까실.
아, 추워.
와, 오늘 진짜 춥다.
추워.
오빠 여기 봐. 우리 오늘 긴자 가기로 했잖아.
어.
형부가 그 외식 상품권 줘가지고 거기에 긴자가 써있더라고. 맨날 이 아침마다 해산물 차가 와. 그래서 엄청 싱싱한 걸 끄덕거리는 거 거기는 막 아저씨가 맨날 그거를 했었던 걸 얘가 예전에 운동하면서 봤거든.
어. 어.
한번 가보자, 긴자.
그래, 가자.
가보자고. 와, 이것 봐.
됐어, 됐어. 자기야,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창피하니까.
이런 것도 찍어. 이쁘다.
아, 됐어. 다.
완전 조명 시간이 완전 좋아. 우리 찍기 완전 좋겠다. 오늘 맛 평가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주말이니까 주말 가족 정식으로 해가지고 요거 주말 가족 모듬 요거 한번 먹어보자고.
응.
처음이라 기대된다.
응, 기대된다.
정말 싱싱할 것 같아, 회가.
그러니까.
응, 너무 좋다, 룸이라. 맛있게 먹어보자.
음.
다리 뚫렸어, 대박.
그래, 밑에 뚫렸다고.
밑에 찍어봐. 헉, 뭐야?
아, 왜 저래?
뭐야, 씨.
바보같이 진짜 이런데라고.
바로 또 있어.
뭐, <laughs> 진짜.
와, 씨. 이거 진짜 좋다. 이게 다리 막 엄청 저리잖아, 막 다리. 이렇게 아빠 무릎 하면.
어.
잘 먹겠습니다. 귀한 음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매생이죽.
맛있게, 맛.
와.
いただきます。おいしい。
와. 요 근래 먹어본 죽 중에 진짜 최고다. 와, 완전 앞에 보니까 셰프들이 쫙 서 있어. 회 막 뜨고 막 이러나 봐.
わーお。
와, 완전 부드럽다. 목 아팠는데 완전. 오빠도 먹어봐. 안에 전복죽이 있어. <laughs> 진짜 맛있지?
Oh my God.
<laughs>
음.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전복죽도 씹히지?
おいしい。
음. 야, 이거 식사로 있으면 식사로 먹고 싶다. 음. 어, 코 나와. 와.
여기 진짜 가족 모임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 나중에 우리 돌잔치 여기서 하자. 에피타이저야. 이게 연어쌈이거든. 이거를 한 번에 먹으래. 야, 이런 양념 칠 필요 없대. 그냥 다 그게 간이 돼 있대. 내가 좋아하는 소스가 있어. 땅콩 잼 버터 그 잼 있지? 오빠가 좋아하는 땅콩 버터. 그 소스야. 먹어봐, 오빠. 맛있지? 어때?
자기가 어떤 소스 얘기하는지 알겠다.
땅콩 버터, 그치?
조금 이거 나도 진짜 좋아하는 소스인데. 음, 음, 어,
이걸 왜 먼저 먹어야 되는지 알겠지? 근데 고기 같지 않아? 먹는다?
휴게소에서 파는 오징어 이렇게 긴 거 있잖아. 약간 달콤한 거.
음, 음, 음.
이렇게 뜯어 먹는 거. 그 맛이야.
어. 이거 방어부터 먹을 거야.
오, 색깔 너무 예쁘다.
난 방어를 좋아하니까. 음.
오독오독 소리가 나네.
나는 그냥 회만 먹는 걸 <laughs> 좋아해서, 어, 이런 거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해삼 이렇게 비린 맛이 같이 함께 오니까 나는 이렇게 먹는 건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치? 그냥 회만 먹는 게 낫겠다. 잘 모르겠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오빠 회만 먹어, 이제. 난 요거에다 찍어 먹을게. 여기다가. 나는 약간 회를 잘 못 먹으니까 초장파잖아.
초장? 음.
약간 쌈장 느낌도 나는데? 회 진정한 맛을 알아가는 중이야.
<laughs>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자기 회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는데 좋아질 것 같아. 이거 먹으니까.
아, 비싼 데 오면 좋아진대.
그러니까.
김치는 이렇게 먹을게. 색깔 되게 이쁘다.
어때?
신선하지 뭐.
<laughs>
뭐 회 먹을 때 어떠 그런 게 어딨어.
그치, 오빠.
식감이랑 그냥 신선하고 그런 게 좋지.
그 다음 또 딴 거 먹어봐.
연어는 초장에 찍어 먹어야 되거든.
그래, 초장 찍어 먹어봐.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오빠 연어 좋아하면.
음. 아, 여기는 초장이 너무 달다.
그치, 맛있지.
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자, 그건 자기 스타일이고 나는 그냥 난 간장에 찍어 먹을래.
그래. 자, 이번엔 튀김이 나왔습니다. 튀김 종류. 자, 우리 여기 개인적으로 볼락 튀김 하나씩 줬고, 양념이 장난 아니지. 빨개.
빨가네.
요거는 오징어 탕수육이래. 이게 주말에만 나온대.
오, 주말에만.
주말에만 나오는 거고. 자, 깻잎 튀김. 깻잎 튀김 우리 조금 먹었어.
이렇게. <laughs>
<laughs> 조금 잘라 먹었고, 이거 새우튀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고구마 튀김. 이렇게 있거든.
와, 고구마 튀김 진짜 예쁘다.
우와, 한번 내가 깻잎 튀김 한번 먹어볼게. 소리 들리십니까? 오징어 탕수육을 먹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양념 합격. 내가 좋아하는 그 탕수육 소스 느낌이야. 달콤한 느낌.
나는 볼락튀김을 먹어볼 거고
양념이 매울 수도 있어. 그래서.
안에 뼈는 없어서 걱정 없이 먹을 수 있고, 순살이야.
아, 진짜? 오, 좋네.
이거는 고추장 냠냠인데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그냥 달콤 고추장 냠냠 그런 맛?
오.
근데 튀김이 너무 얇아가지고 참 먹기 좋다.
오빠 그거 말고 이제 탕수육 먹어봐.
오징어가 진짜 생오징어네.
그치?
다른 데 들어있는 그냥 얇은 오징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오동통한 생오징어네. 그게 너무 좋다. 식감이 너무 좋아.
그치? 새우튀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새우를 마지막에 먹어야 될 것 같아. 난 새우를 너무 좋아하니까. 오빠 이제 마지막이다. 이거 오빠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미니 돌솥밥. 한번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오, 소리 봐. 오빠 소리. 멸치도 들었어. 알밥이네. 돌솥 알밥. 너무 귀엽다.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다.
왜 이쁜 척하고 먹어?
알들이 오독오독 씹히니까 너무 좋고. 이 매운탕 같은 거 이거 먹어볼게. 살코기랑 같이. 우와. 까실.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알밥 스타일.
<laughs> 그치, 오독오독 씹히지?
근데 멸치 들어가 있는 건 처음 먹어보거든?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식감이 더 톡톡 튀기는 하네.
이제 저 국 먹어봐. 국. 그거 말고 국.
국을 먹어볼까?
오빠는 약간 머리 쪽 준 것 같은데?
난 대가리 쪽을 줬네. <laughs> 이 눈이 나를 너무 쳐다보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진짜 맛있게 먹는다, 소리. 한 번 더 해줘봐. <laughs> 진짜 맛있게 먹어.
뭐 국물이 강하지 않아서 좋고, 세지 않아서 좋고, 살은 입안에서 그냥 술술 녹는다.
그치? 응. 응, 세지 않아서 좋아. 음, 음.
머리살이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왜 저래?
잠깐만요. 눈속에 들어간 것 같아. 매실.
뜨거운 거야?
아니, 차가워. 시원해. 먹어볼게.
매실은 시원해야지.
아, 그거다.
뭘 다, 뭘 이거야 맨날.
매실. 그 음료. 조성모가 선전하는 거.
아, 초록 매실.
초록 매실보단 좀 진하다. 맛있다. 아, 입가심 되고 너무 좋다. 오빠, 전체적으로 어땠어?
여기 맨날 교회 다니면서 보던 곳이라 난 긴자라는 곳은 되게 비싼 곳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상품권 받게 돼가지고 형님 덕분에 오게 됐는데 생각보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뭐 먹는 양도 그렇게 모자라지 않고 회랑 뭐 요런 종류의 그 음식이다 보니까 깔끔해서 되게 좋았어.
음, 음, 음.
제일 기억에 남는 음식은 매생이죽.
어, 맞아. 나도 그게 제일 맛있었어.
나 매생이죽이 제일 좋았고 나머지 회들은 다 조금 더 비싸게 먹으려고 먹으면 어디 횟집에서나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회라서 그냥 이 분위기랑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먹는 그 재미인 거지, 회가 너무 뭐 특출나고 뭐 그러지는 않았어.
음,
그리고 튀김도 바삭해서 좋았고 얇고.
음, 맞아.
자기는?
아리가또.
<laughs> 왜 저래?
약간 좀 그런 느낌?